생각보다 유월 모의고사가 멀지 않았어. 어? 정신대 유월 모의고사 잘 봐야지. 일 등 걸리다 있어. 그지? 공부들 하고 있나?
있어?
어? 대원 이번에 일 등급 한번 찍어야지.
아, 가야죠.
일 등급만 찍어와. 학원에서 이만 원씩 줄게.
백만 원이요?
이만 원 이렇게 백만 원 같은 소리 해서 수능도 아니고 유월 모의고사 일 등급 찍고 백만 원 드리고요.
아니야, 이거 두 개 있어요. 무조건 있어.
국어만.
당연히 국어지. 수학, 영어 이런 거 일 등급 맞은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 등급 없어요?
팔십일 등.
이 등급은 아무것도 없어. 이 등급은 필요 없어, 학원에. 알겠어? 난 일밖에 몰라.
다 있다고. 씨.
알겠어, 류대원?
있다고.
네? 네, 리는 또 있어요?
우리 학원은 일 등급만 쳐줘. 알겠어? 이 등급은 필요 없어. 거기 펴라. 황계사.
돌아가. 왜 진지?
황계사.
아니다.
그거가 나와야 돼. 그거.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먼저 나와야 돼. 어.
이거 맞아요?
어, 근데 그 다음 그 다음 쪽의 황계사를 먼저 봐. 황계사 두 개 들어있지?
네.
네.
응, 그거. 요렇게 생겨먹은 황계사 먼저 볼 거야. 요렇게 생겨먹은 거. 자, 얘는 가사인데 그냥 빠르게 빠르게 읽어보자고. 복습이니까 이거 하면서 정리를 좀 해. 자, 일조낭군, 낭군 동그라미 때려라. 이별의 비주시죠, 이별. 하루아침에 남, 남자친구랑 이별 후에 소식조차 돈절하여 아예 이, 이 소식조차 끊겨가지고 자네 동그라미가 자네, 그 자네가 누구랑 똑같은 놈이요?
일조도.
낭군이랑 똑같은 놈이겠지? 자네가 정녕 못 오던가 무슨 일로 아니 오더냐? 그렇게 오지 않는 임에 대한 무슨 정사가 드러난다고? 원망. 그다음에 형광펜 하나 쳐라. 이하의 말듣소. 그렇게 지금 구절구절마다 이하의 아에 듣, 이하의 듣소란 말이 반복될 거야. 오케이? 그런 게 노래를 부르기 위해 만든 요소라는 후렴구. 후렴구라는 거 기억해줘. 후렴구. 자, 황혼 저문 날, 아? 개 세모칠까 개? 개가 짖어서 못 오는가? 아, 이하의 말 듣소. 후렴구니까 계속 반복되겠지, 그치? 그 후렴구가 구조적인 안정감이나, 음? 또 운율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 알아줘야 된다잉.
춘수가 만사택하니, 춘수 봄이 되어서 만사택 그 연못에 물이 가득하니 물 세모칠까? 물이 깊어서 못 오던가. 그럼 이건 니네가 세모치고 있는 것들은 이미 오지 못하게 막는 것이라고 내가 추측하는 대상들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는 거니까 열거법도 쓰여있다는 걸 좀 알아줘야겠지. 열거법. 이제 이하의 말도 수는 읽지 않을게. 자, 하운 여름 구름이 닭이봉 봉우리에 많이 걸쳐 있으니 산 세모칠까? 산이 높아 못 오던가. 이렇게 이미 오지 못하는 이유들, 그 장애물들을 나열하고 있다 이거야. 나열하면서 추측하는 거지. 한 곳을 들어가니 육관대사 성진이는 석교상에서 팔선녀를 데리고 희롱한다. 지어자 좋으시고 병풍에 그린 저의 별표 치자 황개수탉 누런 수탉이 두 날개를, 두 나래를 비추셔야 돼. 둥덩. 그게 날개 치는 모양을 흉내내는 뭐가 쓰였다는 거?
그래서
의태어가 쓰였다는 걸 기억을 해야지. 의태어 분명 음성상징어가 있었어. 둥덩 둥덩 치고 짧은 목을 길게 빼어 긴 목을 에우리어. 사경 일 점에 날새라고 비추셔야 돼. 꼭 끼요. 거기 뭐가 있어? 의성어가 있지? 울거든 오려는가. 근데 대원아, 병, 병풍에 그린 수탉이 울 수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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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울죠.
그럼 이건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 가정하고 그러면 오는가? 라고 말하면서 화자에 뭐가 나왔어? 소망이 표출된 거지? 그렇게 임에 대한 원망의 정서를 드러냈다 이거야. 자, 너는 죽어서 황하수 되고 나는 죽어서 도대선 되어, 도대선 되어 대구법이지? 누구는 죽어 뭐 되고 누구는 죽어 뭐 되어. 대구법. 밤이나 낮이나 낮이나 밤이나 바람 불고 물결치는 대로 어허 둥덩실 떠서 놀자. 그렇게 나는 너는 죽어서 강이 되고 나는 죽어서 배가 된대. 그럼 서로 떨어질 수가 있냐, 강민아?
아니요.
떨어지지 않는 존재가 되자는 얘기겠지?
네.
자, 저 달아 보느냐? 임계신대 명의 밝은 달빛을 빌리려면 나도 임을 보게. 추월 양명이 아니 달을 밝아 못 오는가. 달 세모쳐야지. 가을달 몹시 밝게 빛나니 달이 밝아서 못 오는가. 또 오지 못하는 이유를 뭐하고 있어? 추측하고 있지? 어디를 가서 니 아니 오냐 하고 오지 않는 임에 대한 뭐가? 원망과 그리움. 이 이 시의 주제가 될 거라고. 이해됐나? 그리고 바로 문제 풀러 가보자고. 이런 내용 정리가 좀 돼야 돼. 오엑스는 답이 있으니까 그건 니네가 하면 돼. 근데 문제는 객관식이 답이 없다니까. 대현?
네.
일 번에 몇 번 썼을까?
음, 오 번.
몇?
아, 오 번, 아, 아 일 번이요?
몇 번?
일, 일 번이요?
어.
사 번.
유사한 구, 구조가 유사한 구절이 대응되는 게 없어?
아니네.
진짜?
아, 그 뒤에 후렴구.
그것도 있고 어떤 날에 누가 못 누가 진짜 못 오는가, 뭐해서 못 오던가, 뭐해서 못 오던가 비슷한 구절 겁나 반복될걸? 민영이는 몇 번 썼니?
음.
어? 음?
모르겠는데요?
야,
아, 황계사 빼고 다 했어요.
왜 황계사 빼고 다 했을까? 오늘 황계사 한다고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런 줄 알아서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맞는 거야. 어? 뭐, 뭐 했어? 뭐야?
삼 번, 삼 번.
그래, 삼 번이지, 삼 번. 응? 특정 대상과 대화하는 방식. 뭘 대화를 해, 그치, 대화.
네.
오 번? 푸념을 나열하는 게 틀려?
네?
왜 못 오던가 하는 게 나열되어 있는데 왜 틀려?
저 그렇네요. 찍은 거 같아.
그치, 강민.
네.
개 맞아야겠지. 강민.
네.
이 번은 몇 번 썼나?
이번에 일 번이요. 찍은 거 같은데, 이 새끼?
화자의 정서가 이, 그러니까 황기수탁이 감정이입이다 이거야?
아, 삼 번.
그래, 삼 번이지. 그러니까 임과 지금 제외해야 되는데 제외하고 싶은 소망을 드러내는 건데 그만큼 만나기가 어렵다는 화자의 인식이 투영된 거지.
네.
그럼 삼 번 문제에다 별표 치자. 삼 번에 보기에 있는 이시. 우리 월봉고 친구들, 은영이, 동주, 이 학년 내신 시험에 이거 나왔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 학년 일 학기 문학했잖아, 니네. 일 년밖에 안 됐잖아. 중간고사 시험지 살펴보니까 있던데, 은영아? 작년 시험지에? 멀지 않은 작품인데, 그지? 벌써 까먹은 건 말이 안 되는데. 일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해?
근데 저 이 학년 때부터 그래요.
아, 이 학년 때부터? <laughs> 이 학년 일 학기 때도?
네.
그래? 시험에 나왔던 것도 모르진 않을 거야. 니네 이 학년 때 선생님 누구였니, 말고? 설마 선생님 이름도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 알아요. 저희 같은 반이었어요. 누구였어? 임성미 쌤이요.
임.
우리 그 영어 쌤이잖아.
아니, 담임 말고 국어 선생님.
영어요. 아, 담임 말고요. 국어쌤 근데 세 명인데?
그러니까 누구였어?
세 명이나.
고봄이 있었냐, 니네?
네?
고봄이 있었냐? 아, 고봄이 다른 학교인가?
몰 누구세요, 그게?
선생님 이름이. 월봉고 선생님 전지현이었나? 설마?
아, 그 쌤은 저희 이 학년 때 안 가르치셨어요. 일 학년 때 가르쳤어요.
아, 전지현 쌤 일 학년 때였어. 국어 선생님 누구인지 몰라?
이미숙 쌤.
이미수?
어, 아닌가?
그건 여기 학원 이름 아니야?
아니에요. 근데 있어요.
학교에 김미숙 아니야 혹시?
김미숙인가? 아, 김미숙 아니요?
이미숙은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들이 통곡하시겠다 씨.
한국어 진짜.
전지현 선생님 선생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었는데.
일 학년 때 가르쳐 주셨어요. 난 참 고등학교
<laughs> 쌍용고는 너 학교 선생님 이름 알아? 국어?
어, 잘 몰라요.
김재중. 김재중.
아니, 천권 나도 알아. <laughs> 훌륭하다. 너 전장곤은 알아? 전장곤?
어, 전정호 쌤 알죠?
그 사람이 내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이었는데.
아, 진짜요?
전장곤 제이제이케이.
내일 물어봐도 돼요, 전정호 쌤한테?
뭐 모를걸? 내가 고삼 때면 언제야? 아니, 한 번 졸업하고 나서 그 쌍용 활어회 센터 있지? 쌍용고에서 이렇게 올라온 버스 타러 가는 데 있는 회센터.
아,
거기서 술 먹다가 만났어, 전장곤을. 그 너무 반갑잖아. 인사하러 갔지. 인사하러 갔는데 오! 오! 어, 이지랄하면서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어, 창민이요 이랬더니 아, 창민이 창민이 이래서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잘 모르시는 것 같아 나를. 갑자기 개빡치네. 그래도 일 학년 때, 그 삼 학년 때 내가 부반장까지 했었는데 기억도 못 하더라고.
공사는 구분해야죠.
그게 무슨 공사야. 씨. 내가 몇 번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그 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여름방학 때 전장 그 제이제이케이가 수능 보기 전에 우리는 거의 그때 당시에는 다 수능으로 다 대학을 가니까 결의를 다지자. 그래서 우리 반 애들끼리 단합대회로 철원으로 놀러 갔어.
음.
리프팅하고 막 삼겹살 구워 먹고. 근데 그거 다 구워 먹고 다음날 천안에 내려올 거 아니야. 근데 거기가 철원이니까 번지점프 하는 데가 있었단 말이야. 갑자기 거기 세우래. 그리고 이번에 수능 잘 보는 대박 기원으로 번지점프를 하자는 거야.
어.
근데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그런 거 못 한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그 반장 새끼가, 난 부반장이라고 했잖아. 갑자기 아 이런 건 반장이랑 부반장이 대표로 뛰어야 된다면서 지가 뛰겠다는 거야. 난 뛰고 싶지 않은데. 근데 저, 그 전장관이 또 패기 있게 지가 내겠대 그거를.
음.
그 반장이 아 좋다고 그거 뛴대 지가. 나 안 뛰고 싶은데. 근데 또 그 새끼가 망설임 없이 그냥 바로 뛰더라고 그걸. 근데 너네 남자니까 좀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사실 뛰기 싫었는데 약간 까오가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안 뛰어. <laughs> 그 반장이가 너무 깜찍하게 막 일자로 뛰어서 막 한 바퀴 구르면서 뛰고 난리가 난 거야.
야.
그래서 빼지도 못하고 너무 무서운데 일단 뛰긴 뛰어야 되잖아.
추하게 떨어지셨어요?
어, 개추하게 뛰었지. 그 앞에 가서 밑에 한 열 번 보고 눈 감고 그냥 일자로 쭉 뛰었지. 와, 근데 다시는 못할 것 같아. 내가 높은 데를 무서워해. 여자친구랑 이번에 군산에서 그 뭐냐 이거 줄 잡고 이렇게 쭉 가는 거 뭐지 그거?
그 짚라인.
짚라인, 어, 짚라인 타는데도 그 관제탑에 올라가지고 여자친구한테 계속 찡찡거렸어. 이거 왜 타냐고. 돈 주고 이거 왜 하냐고.
올라가면
너무 무서워. 그것도 무서워. 나는 케이블카도 무서워.
네.
그게 밑에가 막혀 있는데도 너무 무섭더라고. 일본 갔을 때도 후쿠오카에 그 스카이타워 같은 데 있잖아. 거기 갔는데 그 바로 난간 있는데 밑에가 유리로 돼 있거든? 그게 막혀 있는 걸 아는데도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여자친구가 자꾸 뒤에서 밀라고 하길래 그러면 안 되는데 존나 화냈잖아.
안 무서워서.
아이씨! 이러면서. <laughs> 아, 웃어? 얼마나 무서운데 그게. 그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 마음을 몰라. 난 초등학교 때 나 쌍용초 나왔으니까 우리 학교 친구들 중에 거기 주공칠 단지 사는 애들 많았거든? 거기가 복도식이야, 아파트가. 근데 이게 난간이 너무 낮아가지고 내가 초등학교 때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을 거야. 백육십밖에 안 됐는데도 밑에가 다 보여. 칠 층 복도만 지나가도 무서워가지고 복도 쪽으로 못 걸어. 문 쪽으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걸어야 돼. 밖에 못 봐, 무서워서. 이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만 이해할 수 있어. 있나? 도원이?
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어때?
있어요.
있어? 이, 이해, 이해할 거. 강민이 어때?
없어요. 어,
무서운, 높은데 괜찮아?
아, 무서운데.
뭐야, 씨. <laughs> 거기 삽교천 가면은 그거 있는 거 알아? 그 뭐지 그거?
잘 들어.
자유드럼
자이로드롭. 어,
잘 들어.
지승드럼.
자이로드롭. 그거 옛날 여자친구랑 타러 갔는데 그것도 너무 무서운 거야. 근데 또 무서운 척하기 좀 싫잖아. 아직 좀 썸 탈 때고 했거든. 그래서 아, 그거 타자고.
응.
타고 이거 딱 내렸는데 존나 떨리는 거야. 손에서 막 땀 개 나고. 막상 타면 괜찮은데 처음에 너무 무섭더라고. 그런 거 잘 타, 강민이?
네.
놀이기구 잘 타?
아니요.
뭐야 그러면. 어때 도원이는?
저 놀이기구는 잘 못타요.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놀이기구는 잘 못하는 거.
아니 높은 그냥 높은 거 괜찮은데 좀 빨리 움직이면 좀 무서워요.
어.
그게 고소공포증 아니에요?
음. <laughs> 그런 건 어때 그러면? 그 너네 거기 가봤니? 스타필드 가면은 그 놀이기구 타는 거 있잖아. 그 이름이 뭐지? 스포츠 몬스터인가?
아.
거기 가면 번지점프 같은 거 하는 거야. 십 미터에 그 줄 잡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있는데 그것도 꽤 무섭더라.
좀 떨어지네.
바- 밑에서 봤을 때는 별로 안 높아 보여. 그래서 병신들 저기서 왜 저러나 했는데 막상 내가 가보니까 존나 높더라고. 그래서 내 여자친구는 그거 무서워서 못 탄다고 밑에서 이렇게 찍어줬는데 그 내가 멈칫멈칫 하는 게 <laughs> 겁나 찍혀 있어서 민망하더라고. 나중에 니들 여자친구랑 가봐. 은영이 그런 거 잘 타?
네?
위에서 하면 그럴 것 같아.
좋아해요. 왜?
하늘이는 어때? 잘 타나?
놀이기구요?
응.
저 진짜 좋아해요.
진짜?
진짜 좋아해요.
의외네.
어, 진- 근데 자이로드롭은 안 타봤어요, 아직.
자이로드롭도 올라가는 게 무서워. 내려오는 거 그냥 한번 참으면 되는데 엄청 천천히 올라가.
좀 신나지 않아요, 그때?
아니 졸라 무서워. 그리고 이게 발판이 없잖아. 발이 막 둥둥 떠 있어. 그리고 이게 밑에 속초호수가 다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걸 아는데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올라가잖아. 혹시 이게 잘못돼가지고 <laughs> 내가 날아가면 어떡하나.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자꾸 하게 돼. 나도 모르게. 무서워가지고. 그게 안 무섭다고? 무서울 수밖에 없는데. 뭐 얘기하다 글로 갔나? 여기로 다시 돌아오자.
놀이기구 타고 토할 뻔했어.
자, 어이 못 오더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시조다. 사설 시조인데 시조야 이거 시조. 사설 시조. 자, 어이 못 오더냐. 무슨 일로 못 오더냐. 무슨 법이 있어? 반복법이 있지? 왜 못 오냐? 무슨 일로 못 오냐? 반복법. 그럼 무슨 감정이 나오겠어 저기야 대원아.
음, 외모도 그냥
응. 너 왜 못 오니? 무슨 감정이 있겠어?
화나요.
아이, 너 왜 안 와? 무슨 일로 안 와?
어, 화난 거 아니에요?
아이씨, 임에 대한 뭐가 드러나? 원망이 드러나는 거지. 원망. 지금 이 원망 못 느꼈니?
분노가 느끼지 않는데.
무슨 소린가? 지금 기분 얼마 좋은데. 너에다 도시야 너. 너 오는 길에 무쇠로 성세모, 성 쌓고. 그럼 이게 임이 오지 못하게 막는 뭐라고 볼 수 있어?
장애물.
장애물. 그리고 성 안에 담세모, 담 쌓고. 담 안에 집 짓고 집세모. 집 안에 뒤주 놓고 뒤주세모. 뒤주 안에 궤 놓고 궤세모. 궤 안에 너를 결박하여 놓고 너를 가둬놓고 쌍배목 외골쇠 세모, 용거목 자물쇠 세모. 그런 걸로 깊이 깊이 밑줄 깊이 깊이 의태어겠지? 깊이 깊이 잠갔더냐. 그럼 네가 오지 못하는 상황을 뭐 하는 거니? 가정하는 건데 이딴 일이 있을 수가 있겠냐?
아니요.
당연히 가, 과장법이겠지? 그리고 장애물들이 나열돼 있으니까 무슨 법도 있어.
뭐,
그리고 이 표현법 아주 중요한 거. 맞춰야 된다잉. 맞춰야 된다잉. 무쇠로 성을 쌓고 에서 한번 끝났지? 성 안에 담 쌓고 한번 끝났지? 담 안에 집 짓고. 이거 무슨 법이야?
인생.
그렇지, 연쇄법. 꼬리에 꼬리를 무는 표현법, 연쇄법. 연쇄! 과장! 열거! 이걸 통해서 이미 오지 못하는 이유를 추측하고 원망하는 정서가 드러나 있다. 자, 한 달이 서른 달이오니 날 보러 올 하류가 없으랴? 무슨 법?
아니,
설의법. 그걸 통해서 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이 이 시의 주제가 되겠다. 그럼 이제 문제는 빨리빨리 풀 수 있게 될 텐데, 우리 재현이 삼 번이 몇 번 썼나?
사 번.
그렇지. 이 시에 뭐 해학적인 보기와 달리라고 했는데 보기가 더 해학적이겠다, 야. 그지? 그 다음에 원석이 상사별곡이랑 묶여있는 요거 몇 번 썼나?
네. 이 번.
그렇지, 그렇지. 자연물의 임을 보게 해달라고 기원한 부분 없지, 그치? 좋아. 그 다음에 동주, 동주 오 번에 몇 번 썼나? 동주가 숙제 안 했다는 소문이 저기 서울까지 퍼졌던데.
나 했는데 아, 책을 다른 거 갖고 왔어요.
아, 틀려도 괜찮아. 음. 내가 대현이 아까 아까 풀었잖아. 몇 번 썼어, 대현이?
저요?
어.
삼 번.
오 번에? 오 번에 삼 번? 찍었냐? 아! 강민이 오 번에 몇 번 썼어?
오 번, 아, 오 번에
어, 이거 왜 안 풀렸지? 강민 아까 뭐 했어 안 풀고? 도원 몇 번 썼어? 어, 도원이도 안 풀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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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도주기 원석이.
오 번 아닐까요?
그래, 오 번이에요. 황하수, 도대선 그런 게 임과 함께하고 싶은 소망을 드러내는 것이. 임과 함께하고 싶은 소망. 그 다음에 육 번.
오 번이라고.
육 번에 몇 번 썼어, 재현이?
오 번이라고.
어디가?
아, 오 번에 오 번.
어디서?
이 번?
그래서 찍은 거 같아요. 그.
찍어? 대, 저, 대현. 육 번에 보기 읽어봐. 육 번에 보기 빨리 읽어봐. 소리내서 크게.
황개사는 조선 후기에 사람들이 즐겨 부른 시비가사 중 하나로 황개타령이라고도 한다. 이 작품은 하루아침에 임과 이별한 슬픔과 답답함을 노래하면서도 화자의 정서나 전체적인 작품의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는 후렴구를 배치하거나 당시에 인기를 얻었던 시조, 판소리, 민요, 한시, 고전소설 속의 구절을 차용하여 노랫말을 구성하는 특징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특징은 이 작품이 노랫말을 짜임새 있게 구성하기보다는 가창 현장에서 <laughs> 분위기를 흥겹게 만들고 대중들의 호응을 얻는 데 집중했음을 보여준다.
자, 대현아. 일조 낭군 이별 후에 소식조차 동절, 동절했다. 그게 하루아침에 이별하게 됐다는 뜻이라며.
네,
그럼 이 시가 이별 상황을 노래한 작품을 드러내는 거 틀렸냐?
맞죠?
그 다음에 하늘아, 작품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하야 말드소, 그 후렴구잖아.
네. 네.
그지? 보기에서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런 후렴구는 가창 현장에는 청자를 인식한 것이다. 밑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써있잖아.
네.
이런 특징이 노랫말을 짜임새 있게 구성하기보단 가창 현장에서 분위기를 흥겹게 만들고 대중의 호응을 얻는 데 집중했다고. 민혁, 민혁. 당시에 유행하던 소설 구운몽의 성진과 팔선녀를 이야기를 차용한 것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래. 어때?
네.
보기에 그렇게 써있지 않나?
네.
은영, 은영. 바람 불고 물결 치는 대로 무기력하게 끌려다니는 화자의 모습이 하루아침에 임과 이별한 슬픔을 드러내나? 앞에 가봐봐. 바람 불고 물결 치고 물결 치는 대로가 밑에서 네 번째 줄에 있는 것 같아.
네.
그지?
네.
바람 불고 물결 치는 대로 어허 둥덩실 떠서 놀자. 이게 이별한 슬픔을 드러내는 게 맞냐는 거야. 그렇지 않잖아.
네.
그러니까 답이 사 번인 거지.
쌤, 근데요. 사 번 답 뭐였어요?
음. 뭐야?
사 번.
사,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야.
사 번의 답이 이 번이었어.
네, 삼 번은요? 아, 진짜 못 들었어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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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자, 그럼 틀렸어 또 이것도? 응? 내가 대체 몇 번 이랬다고? 사 번. 사 번. 숙제 잘해봐, 대원. 다음 주 화요일에 숙제 안 돼 있으면 여기 어깨 나가. 알겠지? 알겠지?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이것도 답만 일단 불러줄게. 다시 풀어봐. 이 새끼들 숙제도 안 하고, 이씨. A. 기원. B. 장애물. 그다음에 우리 원석이는 팔 번 푼 거 같아. 몇, 뭐 썼어? 이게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했다는 게 공통점이에요. 정석가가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더래요. 그렇잖아. 야, 이거 해석되냐? 사각사각 가는 모래 벼랑에 구운 밤 닷대를 심었는데 그게 싹이 나면 이별 안 했대. 어떻게 구운 밤을 땅에 심는데 그게 싹이 나냐고. 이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한다.
가정하겠다. 자, 그 다른 황, 황계사 꺼내봐라. 다른 황계사.
야, 오십이 분인데요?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아니야, 넘쳐.
그래요?
근데 다른 한계가
황계사가 앞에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앞에. 자, 이건 문제만 빨리빨리 풀어보자고. 자, 일 번의 답은 당연히 오 번인데 언어 유희는 사용된 부분이 없다. 어디다 적어놓고 씨, 다시 풀어봐. 돼지 새끼들 숙제도 안 하고 씨. 이빨을 다 뽑아야 돼 이것들 이거. 어? 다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 번은 답이 삼 번인데 이별의 이유를 외부적 요인에서 찾는다는 게 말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삼 번 보기에 있는 작품 별표 하나 쳐볼래? 요거 되게 중요한 시조인데 황진이의 시조. 어저 감탄사야. 내 화자 내일이야. 그릴 줄 모르던가. 뭐 설의법이겠네. 내일인데 그리워할 줄 몰랐겠냐? 그건 알았다는 얘기잖아, 대현아. 대현아?
네.
이?
네, 네, 네.
있으라 했다면 가랴마는. 여기 밑줄 쳐야 돼. 이 구절이 핵심이야. 제 구태여. 이때 제가 나로 해석하느냐 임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린다. 그걸 중의법이라 그래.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리는 거. 만약에 이걸 임으로 해석하면 도치법이 되고 나로 해석하면 행간걸침이 돼. 이거 되게 시험에 많이 나와. 행간걸침. 그게 뭔지 좀 더 알려줄게.
다시 임으로 해석하면 도치법, 나로 해석하면 행간걸침. 행간걸침! 행간걸침!
네?
행간걸침.
아, 벌침이요?
걸쳐있다 할 때 걸침. 그게 어떻게 되냐면 봐봐. 만약에 내가 임으로 해석하면 보여줄게. 있으라 했다면 임이 굳이 가랴마는, 그러니까 제 구태여가 가랴마는 앞으로 온다고. 그러니까 내가 있으라고 했다면 임은 갔어 안 갔어? 안 갔다고. 근데 내가 가라고 해서 간 거야. 근데 만약 이걸 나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나 봐봐. 행간걸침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야. 의도적으로 행을 바꿔놓는 거. 원래 이게 아래 행에 써 있어야 되는데 의도적으로 위로 올려놓는 거. 이렇게. 대현이 밥을
먹는다.
먹었니 맛있게? 원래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게 아래로 의도적으로 내려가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그럼 재구태어를 이 나로 해석하면 어떻게 하라고? 아래로 내려서 읽으라고. 있으라 하다, 하더면 가랴마는 내가 굳이 보내고 그리워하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이렇게. 내가 굳이 보냈다고. 이렇게 행간걸침으로 되냐 도치로 되냐가 해석이 달라져. 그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잉. 근데 삼 번의 답은 사 번인 거지. 사 번. 보기만 그런 태도가 있고 황개사는 그런 게 없잖아. 사 번도 답이 삼 번인데 C, D와 G를 분리하여 배치한 게 원래 표현이 담고 있는 저, 주제와 정서를 유지하면서 수정했다. 전혀 그렇지 않다. 그리고 오 번 같은 건 별표치고 좀 알 필요가 있는데 답은 일 번이다. 애상적 분위기와 대비되는 흥겨운 표현. 그게 뭐였냐면 기억이 지어자 좋을시고야. 슬픈 감정을 노래하는 건데 갑자기 지어자 좋으시고라고 말하는 게 말이 되나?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또 중요한 거 나왔네. 우리 장애물 뭐뭐뭐 있었어? 아까 세모친 것들. 개, 물, 산, 달 이렇게 네 개.
성, 성.
그치? 아니 그거는 아까 보기에 있었던 거고 황개사에 있었던 게 아니잖아.
성은요? 음,
황개사에 어디 성이 있었어?
음,
황개사에 세모친 거 세 개 있었잖아. 개, 물, 달 이렇게 있었잖아. 산도 있었구나. 산. 개, 물, 산, 달. 그 다음에 니은이 뭐야? 니은. 달이지, 달.
예.
달이 화자와 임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해. 매개체. 복습 다시 해. 황개사. 나중에 수능에 시험 나온 다음에 울지 말고.
다음 주에 니네 어디 하냐면 이거 복습하는 거 이별하던 날의 농부의 집에 쓰다랑 마른 가자 울고 임하올 적에랑 뒤뜰의 봄 기풍이 청천에 떠서 울고 가는 기러기 조홍시가까지 할 거야. 다음 주에 조홍시가까지 복습하는 거 말이야. 그리고 진도는 다음 주에 고전시가 끝낼 거야. 고전시가 끝까지 다 풀어와. 다음 주에 수특 고전시가 끝까지 다 풀어와. 두 개밖에 안 돼, 씨. 복습은 조홍시가까지 할 거고 숙제 수특 진도는 고전시가 끝까지.